안녕하세요 여러분. 필리핀에 입성을 했습니다. 아 진짜 어제 하루 종일 잠을 못 자가지고 살짝 자고 이제 바로 졸리비, 필리핀의 명물 졸리비를 먹으러 갈 건데요. 졸리비가 뭐냐면 뒤에 바로 맥도날드 보이죠? 전 세계에서 맥도날드를 이긴 유일한 햄버거집. 그래서 졸리비를, 졸리비에는 치킨도 유명하고 밥을 주거든요? 햄버거 가게에서. 밥이랑 그 그레이비 소스라고 약간 갈색깔 그 소스 있는데 필리핀에서 제일 수요가 많은 졸리비를 보여드릴까 합니다. 여기는 마닐라의 보니파시오라는 다른 지역보다는 훨씬 안전하고요. 되게 깨끗해요. 이런 약간 졸리비 스타일로 이거 핀도 꽂았어요. 졸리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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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졸리비. 이쁜 도시입니다. 아, 나 여행 유튜버 된 것 같아. 이게 졸리비거든요. 와, 사람 많아.
Chicken. How about this one?
Rice, yes.
Three rice and
And uh, spicy. And then uh, three yum burgers. Uh, three hamburgers, three cheeseburger.
anything else?
Uh, one spaghetti please. Yes. Uh, roll steak. Two, two piece.
Anything else?
Do you have any dessert? Four dessert, ice cream or pie? Uh, two pies.
Anything else?
Okay, one. Yes. Just, just burger. And just, just hot dog. Okay.
Anything else? Four here, ma'am.
이렇게 해서 약 이 정도 나왔어요. 이천, 천육백팔십구. 어, 우리다.
Five. Please take the meal.
I'm sorry for five minutes for Chong.
Yes. 이거는 핫도그. 귀엽다. 아, 근데 약간 사이즈가 미니미니하네, 여기. 이렇게 밥을 줘요, 밥. 이게 밥이죠. 그럼 이거 뭐랑 먹으라는 거예요? 아, 치킨이랑 밥을 먹으라고 준다고? 진짜 치밥이네. 이거는 세트에 나오는 스파게티.
자, 일단 여러분 제가 시킨 거 나왔고요. 이게 그거예요. 그레이비 소스. 약간 필리핀 패스트푸드점 가면은 무조건 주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얘는 치킨 샌드위치 버거. 음, 와, 음, 갓 튀겼어, 갓 튀겼어. 그냥 맘스터치 같은데요? 음. 이게 약간 여기 졸리비의 빅맥. 맛있다. 졸리비에서 유명한 파스타입니다. 음, 약간 나폴리탄, 나폴리탄 같은 느낌이 좀 달, 단다, 단 파스타. 음, 파스타 맛있는데? 오, 맛있어. 궁금했던 챔프버거. 어? 아, 이게 소고기네요. 크기는 빅맥보단 좀 큰 것 같습니다. 음, 음. 불고기랑 그 그냥 소고기 패티랑 딱 그 사이 중간 떡갈비 같은 느낌의. 음. 아, 내가 그때 먹었던 졸리비는 식어서 맛이 없던 거네. 소시지도 들어있어요. 유튜브, 유튜브. Yes. 안녕하세요.
핫도그. 음. Maybe? 음. 핫도그도 괜찮다. 어, 얌? 어, 얌버거 너무 귀여운데? 얌버거가 졸리비 약간 시그니처 버거인데요. 완전 미니, 미니 사이즈야. 이거 그냥 모닝빵 아니야? 모닝빵? 이게 끝이에요. 그냥 소스, 패티, 빵. 소스, 패티, 빵이야, 그냥. 음. 와, 얌버거 신기하다. 정말 아무것도 없는데 맛있어. 와, 뭐야? 진짜 이거, 이거밖에 없거든? 오빠? 빵, 소스, 패티가 끝이야. 근데, 근, 근데 맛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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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스프 맛 나는데? 크림 스프. 치킨도 먹어볼게요. 와, 약간 케이에프씨 같은 느낌. 음. 와, 매운데? 네, spicy 이렇게 매울 줄 몰랐어. 그래서 매울 땐 치킨에 밥. 이거 gravy 소스 살짝 뿌려가지고. 아, 이게 약간 살짝 매운 거 딱 중화시켜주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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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킨에 밥. 음. 패밀리 세트를 시켰는데 조금 실망스러운 게 얘는 매운, 아니, 가슴살밖에 없어요. 셰프 버거 하나 더 먹어야지. 남으면 싸가겠다고 했는데 남지가 않겠네.
이거 맛있어. 끝났습니다. 어, 파스타도 괜찮네요. 약간 진짜 나폴리탄, 그 일본식 약간 그 케첩 파스타 약간 요런 느낌입니다. 음. 이것도 샀어요. Tuna 파이. Tuna 파이. 참치 파이? 오. 참치 파이. 참치 이거. 음. 아, 그냥 까르보나라, 까르보나라에다가 참치 넣은 느낌인데요? 이것도 있지롱. Peach 망고 파이. 아, 근데 참치 파이 의외로 괜찮은데요? 어, 참치 파이 괜찮다. 어, 이거 너무 조그만한디? 오! 맛있어 보여. 음. 아, 싸가려고 했는데 다 먹어버렸네. 이게 약간 빅맥보다 커 보이지 않아? 음. 시그니처. 요렇게. 요런 느낌. Gravy 소스를 살짝 여기다가. 와. 와, 겁나 뜨거워. 아, 방금 튀겨나와서.
아, 맛있네. 오리지널이 좀 덜 짜고 spicy가 좀 많이 짠 것 같습니다. 아, 밥, 근데 밥 맛있네요. 시밥, 시밥 괜찮다, 시밥. 아, 치킨 맛있네요. 아,
Are you gonna eat all of that?
자, 졸리비에서는 이렇게 간편하게 맛있게 따끈한 치킨과 그리고 버거를 마-, 먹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긴 특징이 밥도 줘서 되게 한 끼 두둑하게 저렴하게 먹을 수 있다는 점 알아주시고요. 여러분 필리핀 여행 오시면 졸리비 꼭 한번 들려서 드셔보세요. 오늘 저는 졸리비 너무 잘 먹었고 다음에 또 다른 맛있는 필리핀 먹방으로 만나요. 안녕.
이리리밥 이리리밥밥 이리리밥 이제랑 같이 밥 먹자.